I'm your Pookie in the morning, you're my Pookie in the night. 너만 보면 super crazy, oh my to get so bright. Don't matter what I do, 하나 둘 셋, give me that cue. 'Cause I'm your Pookie, 두근두근 guess the sound. That's right. 내 fresh new lipstick 부케 오늘의 color. 새로 고친 걸상 느낌 공기도 달라. 잊지 않지, all I gotta do is blow a kiss. If it's salty sweet, 이건 Z two A, I never felt like this. 'Cause I get what I want and I want what I get like every time. 'Cause I glow when I roll out of bed, no regrets, I'm living my life. 지루한 걱정 따윈 no more. 이제는 어쩜 lovesick and we know it. You're Pookie in the morning, I'm your Pookie in the night. 너만 보면 super crazy, 두근두근 guess the vibe. Don't matter what I do, 하나 둘 셋, give me that cue. 'Cause I'm your Pookie, 헷갈려도 아는 사이. 이 끝에 널 볼 때 터질 듯해. We can turn a bad day to a good time. 쉽지 않지, all I gotta do is blow a kiss. Even salty sweet equals Z two A, I never felt like this. 'Cause I get what I want and I want what I get like every time. 'Cause I glow when I roll out of bed, no regrets, I'm living my life. 지겨울 걱정 따윈 no more. 이제는 어쩜 lovesick and we know it. You're my Pookie in the morning, you're my Pookie in the night. 너만 보면 super crazy, 두근두근 get the vibe. Don't matter what I do, 하나 둘 셋, give me that cue. 'Cause I'm your Pookie, 헷갈려도 아는 사이.
네, 피프티 피프티. 아유, 아유, 네, 대단합니다.
네, 요, 요 앞으로. 예.
네, 여기, 네.
자, 인사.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입니다.
오, 뭐.
각자 인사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문샤넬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예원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아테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하나입니다.
근데 이 산속 골프장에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상상했어요.
아우.
어, 처음이에요, 저희도.
놀랬죠?
너무 많아요.
네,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다,
노래하면서도 엄청 이렇게.
그러니까 다 피프티 피프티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벌써. 그리고 춤추면서도 공기가 맑으니까 숨도 안 차죠 별로.
어, 네.
어? <laughs> 공기가 맑으니까.
좋아요.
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자, 우리 피프티 피프티가 어, 선물을
네, 또 선물.
오!
또 추첨해서
와! 와!
오, 야, 대박이다.
저 피, 핀란디아 소파, 소파 하나
음.
와!
뽑아주세요. 누가 뽑으실래요?
네, 샤넬 언니가 뽑을까요?
어, 내가 돼?
두두두두두두두.
핀란디아, 네.
자,
소파, 와, 소파 이런 거 대박이지. 네.
정세희님.
정세희님, 무슨 동이죠?
어, 경기도 일산에 사시는 분이시고요.
뒷번호?
뒷번호.
팔사팔이.
팔사팔이 님, 정세희님.
자,
계세요?
핀란디아 소파 드립니다. 계세요?
세희님, 정세희님.
정세희.
계신가요?
있어요?
있어요?
없다고?
갔어요? 어, 어.
꼭 없어요. 그럼 있더라니까.
자, 셋, 셋 쉰 다음에 없으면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자, 아, 아, 안타깝게, 네.
자, 그럼 다시 뽑겠습니다.
아, 네.
네, 패스. 일본말로 나가리.
이번에.
네.
어. <laughs> 두두두두두.
자,
이자 경자 숙님.
이경, 이경숙.
숙님. 네. 양주시에 사시고요. 구일칠사 번님입니다.
구일칠사의 이경숙님, 양주시.
계신가요?
손 크게 흔들어 주세요. 이경숙님.
아, 있어요?
있어요?
오!
저쪽에 있어? 어디? 아, 저기 이때죠?
와! 있어요?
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때, 이때. 자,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오솔몰
이번엔 옷소몰.
오케이, 선물.
바이탈 구십일 분.
오!
네.
이제 테나.
이야, 대박이다, 이거.
구십, 예, 세 달간 먹을 수 있는
세 달 동안 그냥 몸이 확 바뀌겠다.
와. 와, 세 달? 김진평님.
김진평님.
부천시에 살고 계시고요. 구사일공 번입니다.
구사일공에
구사일공 김진평님.
성함이
김진평님.
김진평님.
김진평님, 김진평님.
구사일공
안 계신가요?
계세요?
있어요?
아, 계시답니다.
오!
계시되죠?
예, 예, 같이 바꿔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오!
이리 주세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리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참.
네. 자, 그럼 계속해서 피프티 피프티의 앵콜곡.
예, 그리고 내년에 약속해 주셔야 될 것
아, 네.
그렇지.
같은데 여기 또
내년에.
아, 아,
어, 내년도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약속 안 해도요. 나가다 공증할 거예요, 공증. <laughs> 변호사 옆에 있으니까, 네.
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서 다시 와야 돼서.
네, 그럼 두 번째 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